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안녕하세요. 이슬람 선교사 카울라 이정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메카에서의 박해와 함께 이슬람 세력이 약해지면서 아카바에서의 두 협약을 통해 주변 부족들과 동맹을 강화하고 무슬림들을 안전하게 메디나로 이주하게 된 과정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무함마드가 메디나에 도착하게 되면서 열게 되는 메디나 시대의 개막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당시 메디나의 시민들은 예언자 무함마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꾸라이시 부족의 살해 음모를 피해 온갖 역경과 위험을 물리치고 메디나에 도착한다는 소식을 듣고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환영하러 나왔습니다. 무함마드가 아라비아 반도 전역에 예언자의 사명을 시작했다는 소식과 함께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사실은 무함마드가 그들과 함께 살기 위해 왔다는 것입니다. 예언자가 메디나에 오게 되면서 이슬람을 따르는 메디나의 여러 가문과 부족들에게 정치 사회적으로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앞서 예언자는 사흘과 수하일의 땅을 사들여 사원과 사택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무함마드는 다른 무슬림들과 마찬가지로 사원 건축에 직접 동참했습니다. 이후 사원이 완성되자 그 옆에 자신의 거처를 지었습니다. 두 건물 모두 매우 단촐하고 소박했습니다. 사원에는 벽돌과 흙으로 쌓아 올린 넓은 공간이 있었는데 그중 일부는 나뭇가지와 잎으로 지붕을 만들고 그 외의 부분은 가난한 이들의 쉼터로 이용하였습니다. 또한 사원은 밤 예배를 드리는 동안 불을 켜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소박하지만 예언자의 원대한 희망이 있는 환경에서도 여전히 많은 부족과 모두 여러 가지 이유로 갈등을 지속했지만 그들 모두 진정한 평화와 자신들을 분열시키는 이견과 적대 행위로부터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더욱이 이들은 메카가 지금껏 누려온 곳보다 더 큰 번영을 누리고자 하는 야망에 불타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함마드의 관심은 명예와 번영을 위한 미래보다 자신에게 부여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동안 무함마드는 타 종교인들과 같은 기반 아래 신앙의 자유를 어떻게 실현하느냐에 대한 문제에 골몰했습니다. 모두가 신앙의 자유를 가짐으로써 개인의 의견을 인정하고 선교의 자유에 대해서도 균등한 기회를 보장하는 자유만이 진리의 승리를 거둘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메카에서 메디나로의 이주, 즉 헤지라가 시작된 이후 하나님의 계시는 싸움이나 전쟁, 적대 행위 등을 피하고 평화를 지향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전쟁은 자유와 신앙을 방어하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무함마드가 자유의 보장을 위한 방법을 강구하는 동안 메디나의 주민들, 즉 가문과 당파에서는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슬림들과 불신자들은 서로 원수 관계를 유지하며 지내고 있었고 그곳에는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그중 무슬림들은 새로운 종교를 중심으로 강한 유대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으나 무함마드는 이들이 오랜 증오와 편견으로 다시 분열하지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또한 새로 형성된 사회 구조에서는 유대인들과 무슬림들의 관계가 새로운 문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대인들은 기독교에 대항하기 위해 무함마드를 자기들 편으로 끌어들이려 했고 이를 바탕으로 약속의 땅이자 민족의 고국인 팔레스타인에서 자신들을 추방시킨 기독교인들에게 복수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전의 예언자들이나 선지자들이 구축했던 것과는 다른 무함마드의 새로운 단계가 시작됩니다. 그의 뛰어난 지혜와 통찰력이 발휘되는 정치적 단계가 시작된 것입니다. 헤지라가 발생되면서 이주민들에게 생계를 이어나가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중 사우드는 형제 라흐만에게 자신의 재산을 나누어 주려 했으나 라흐만은 이를 거절하고 시장에 가게를 하나 얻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는 그곳에서 장사를 시작하면서 좋은 결과를 거두게 됩니다. 그는 장사에 재주가 많아 이주민들은 그를 본보기로 삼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장사를 할 수 없는 사람들은 메디나 사람 소유의 땅에 농사를 지어 수확을 분배하여 생계를 이었습니다.
특히 가난한 부류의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들은 남의 소득에 얹혀 살기보다 아무리 힘들어도 노동을 통하여 생계를 유지하겠다는 생각으로 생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매우 가난하여 잠자리조차 구할 수 없는 이들에게 무함마드는 밤에는 사원 내에 가려진 곳에 머무르도록 하였습니다. 결국 무함마드는 형제애를 바탕으로 메디나 도시 전체의 단결을 공고히 했고 유대인들의 무슬림과의 상호 협조의 구도를 구축했습니다. 메디나의 무슬림과 유대인들 사이에서 체결된 메디나 협약은 무함마드 주도하에 이루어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정치적인 문서였습니다. 무함마드가 1400여 년 전에 맺은 이 정치협약은 신앙과 사상의 자유, 도시와 생명, 재산의 불가침, 죄악의 금지 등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약탈과 탄압과 타락에 빠져있던 시민생활에 새로운 정치적 돌파구를 마련한 것입니다. 무함마드는 이런 자신의 협상 결과에 만족했습니다. 무슬림들은 이 협약을 통해 이슬람에 대한 확신을 가졌으며 종교적 의무와 가르침은 개인이나 집단으로 실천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종교 안에서 안정과 평화를 누리고 있는 동안 무슬림들에게는 이슬람의 율법적인 명령이 부과되며 메디나에서의 종교적 위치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무함마드는 예배 시간을 알리는 수단을 많이 고민했습니다. 유대인들의 방식대로 나팔이나 또는 기독교인의 방식으로 종을 이용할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나 빌랄의 전승에 따르면 아잔이라는 방법을 쓰이게 합니다. 아잔은 일정한 리듬이 들어간 고운 목소리로 하나님에 대한 경배 시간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일정한 음들은 심금을 울리는 진리의 부름이라고 말합니다. 이에 마음에 품고 있던 두려움이 사라지고 마음의 안정을 되찾게 되며 종교적 자유의 기반을 다지게 되는 것입니다. 무함마드는 공개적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었고 그 가르침과 원칙이 구현되었으며 이슬람 문명의 초석을 위한 여건이 마련되었습니다. 이슬람 문명의 반석은 바로 인류 형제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인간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자기 형제를 사랑하며 위축되거나 비굴함이 없이 선행과 자비로 이 사랑을 실천할 때에 진정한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무함마드에게 어떤 이슬람이 좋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무함마드는 가난한 이에게 먹을 것을 주고 아는 이든 모르는 이든 서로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메디나에서의 최초의 연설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종려나무 열매 한 바구니로 지옥의 불을 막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그만큼도 없는 자는 고운 말로써 그렇게 하십시오. 선한 말은 그것보다 10배나 많은 보상을 되돌려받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그는 세 개의 층으로 된 설교단을 만들었는데 그 첫 번째 층은 설교를 위한 자리이고 두 번째 층은 설교를 하는 도중 앉는 곳이었습니다. 이슬람 문명의 초석인 형제애는 그의 행동과 구체적인 본보기에서 구현되었습니다. 무함마드는 스스로를 다른 종교인들이 특정 대상을 찬미하는 것처럼 자신을 찬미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또한 높은 지위를 의식하는 듯 자신을 위해 일어나지 말라 하였습니다. 그는 교우들과 함께 있을 때면 언제나 가장자리에 앉아 있었고 모든 이들을 평등하게 대했으며 환자가 있는 곳이면 아무리 먼 곳이라도 달려갔습니다. 그는 매우 검소하고 남들에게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사랑과 자비는 자기와 접촉하려 하는 온 모든 것들, 하물며 그와 함께 하려 하는 모든 피조물까지도 사랑과 자비로 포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슬람은 사랑과 함께 정의를 내세우며 정의롭지 못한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영혼이 타인의 지배 아래 있는 한 그곳은 결코 강해질 수 없으며 또한 자신의 욕망이나 감정의 지배를 받는다면 강해질 수 없다고 말합니다. 무함마드와 교우들은 지배와 박해를 통해 영혼을 약화시키려는 꾸라이시 부족의 통치에 강력히 대항했기 때문에 메카에서 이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무함마드의 힘겹고 어려운 삶의 극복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본보기입니다. 그는 어떠한 것도 자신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으며 오히려 자기 자신이 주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금욕적인 생활을 영위했습니다. 그가 세상과 쾌락을 멀리한 것은 그 자체의 목적이 있어서가 아니며 종교에서 부여한 의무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류에게 나약하지 않고 삶을 지배할 수 있는 가장 실천적인 본보기를 남겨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슬람의 숭고한 형제애를 바탕으로 한 것 외에 다른 모든 것은 배격하였습니다. 그 안에서의 정의는 자비와 상응하며 자신의 자유롭고 신중한 판단에 따라 문제를 결정짓습니다. 이슬람에서는 자비와 용서를 정의와 나란히 놓고 이것이 본래의 기능을 발휘하려면 그것이 절대자의 권능으로부터 나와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럴 때만이 이웃에 대한 선행과 선린 관계라는 목적이 달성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이었던 압둘라는 이슬람에 입교하게 되는데 압둘라는 무슬림이 되어 유대인들에게 돌아가 이슬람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그를 공격하고 메디나의 유대 지역에서 그에 대한 온갖 비방을 퍼뜨렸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유대인들은 무함마드를 더욱 의심하게 되었고 그의 예언자직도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무함마드와 이슬람에 대한 유대인들의 반대가 더욱 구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설전은 무함마드가 꾸라이시 부족과 벌인 것보다 훨씬 더 격렬했는데 단순한 적대 행위가 아닌 전쟁으로 이어져 갔습니다. 때때로 유대인들과 무슬림들 사이에 벌어진 논쟁이 얼마나 격렬했던지 참가자들이 서로 싸움을 할 정도였습니다. 무슬림들에 대한 유대인들의 설전이 얼마나 도전적이었는지는 다음 피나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은 피나스를 이슬람에 초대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또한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필요로 한다는 말을 언급하며 꾸란의 일부 구절을 낭송하자 아부바크르는 참을 수 없는 분노에 그를 가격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무슬림으로 하여금 새로운 종교를 버리고 다시금 우상 숭배로 돌아가게 하려고 많은 무슬림들 사이를 분열시켰지만 이에 만족하지 못하고 무함마드를 직접 함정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그러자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되었습니다. 그대에게 계시한 율법으로 그들을 재판하되 그들을 하나님이 계시한 바에 따라 재판했다면 그들의 요구를 따르지 말며 하나님이 그대에게 계시한 것으로부터 그들의 이탈함을 경계하라. 만일 그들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이 내림을 그대는 알라. 실로 많은 무리가 불복하더라. 이에 대해 유대인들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무함마드에 대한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꾸라이시 부족이 그와 교우들을 메카에서 내몰았듯 그들도 무함마드와 추종자들을 메디나에서 내쫓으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예언자가 예루살렘에 가서 기거하며 머물렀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무함마드 당신이 진정한 예언자라면 선임자들처럼 할 수 있을 것이고 메디나는 메카와 악사 사원이 있는 도시의 중간 위치로만 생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무함마드는 그들이 자신을 음모에 빠뜨리려 한다는 것을 눈치채고 메카에서 이주해 온 지 17개월이 지난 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예배의 방향을 아브라함과 이스마엘의 신전으로 돌리려고 명령하였습니다. 그와 동시에 다음 구절을 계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향한 그대의 얼굴을 보고 있었노라. 그대가 원하는 예배의 방향을 향하게 하리라. 그대의 고개를 영원한 경배의 장소로 향하라. 유대인들은 이를 놓고 무함마드를 비난하였으며 그를 다시 한번 함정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찾아가 만약 그가 예전처럼 예루살렘을 향해 예배를 드린다면 그의 신앙을 모두 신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알라 하나님께서는 꾸란 2장 142절, 143절에서 다음과 같이 계시하였습니다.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도다. 그들이 예배하던 방향을 무엇이 바꾸었느뇨? 일러 가로되 알라 하나님 안에 있으며 그분께서는 믿음이 진실한 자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시느니라. 그리하여 알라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중용의 한 공동체를 선정했나니 너희는 그 공동체의 증인이 될 것이며 그 선지자가 너희들에게 한 증인이 되리라. 또한 너희가 그 전에 행했던 예배의 방향을 지정했나니 이는 선지자를 따르는 자와 따르지 않는 자를 구별하고자 함이라 라고 계시하고 계십니다. 무함마드와 유대인들 사이에 설전이 한창일 때 나즈란에서 기독교 사절단 60여 명이 말을 타고 메디나로 왔습니다. 그들은 비잔틴 제국의 황제로부터 보호와 자금을 지원받고 교회 건축을 지원받는 귀족과 학자와 종교 지도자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유대교와 기독교와 이슬람의 3자 회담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메디나의 시민들이 목격한 진정으로 위대한 집회였습니다.
무함마드는 유대인과 기독교인 모두를 알라 하나님만을 숭배하고 그분께 다른 것을 비유하지 않으며 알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주님으로 섬기지 말란 부름에 따르도록 초대하였습니다. 무슬림과 유대인과의 관계는 메디나 협약에 따라 정해져 있었고 무슬림과 기독교인의 관계는 무함마드의 초대에 대한 응답에 달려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이때 이슬람으로 입교하지는 않았지만 무함마드나 그의 추종자들의 전도활동을 반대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무함마드는 메디나에서 자신의 가르침과 본보기로 기반을 다진 이슬람 문명을 계속 튼튼히 다져나갔습니다. 사도 무함마드께서 메카의 박해를 피해 메디나 시민들의 환영을 받으며 메디나로 이주하여 이슬람을 전파하고 그분의 손으로 직접 진리를 구현하셨습니다. 그분은 알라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예언자이며 정치가로서 메디나 시대를 열어가게 되는 이야기를 오늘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사람 알레이쿰.